안녕하세요. 저는 편집을 하고 지금 씻고 누웠는데 제가 감자 다이어트가 끝난 지 딱 사 일이 지났거든요. 다이어트 끝나고 조금 유지를 하고 싶어서 바로 치킨 뜯고 떡볶이 부어 먹고 싶은 거 참고 그냥 건강하게 집밥이랑 이렇게 먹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편집한다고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. 오늘은 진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미 시켰어요. 진짜 얼마 만에 치킨이냐? 그렇게 오래 안 됐나? <laughs> 아니다, 그래도 한 달은 됐으니까 오래된 거 아닌가? 아직 떡볶이가 안 왔는데 하나 먼저 먹을까요? 못 기다리겠어. 다리 먼저. 아, 냄새. 떡볶이 왔다.
떡볶, 치즈볼이랑 만두, 치즈김밥.
Wow, sexy food. Sexy food.
찍어서 납작당면도 추가했거든요. 고구마 치즈볼이에요. 신전 치즈볼이 가성비 있어요. 네 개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해. 치즈김밥. 이거 진짜 바삭바삭 맛있어 보인다. 이 지점이 진짜 잘 튀겨요. 진짜 내가 얼마나 이렇게 먹고 싶었는데. 음. 김밥에 국물을 싹 해서 비벼. 치즈, 치즈 얹고 당면 싹. 후. 나는 떡보다 당면이 더 좋아.
엄마는 납작당면은 좀 먹기 힘들어가지고.
근데 여기 건 부드러워. 안 먹어봤지?
덜어줘서
근데 신전도 맛이 많이 달라졌어. 나 초등학생 땐 진짜 맛있었는데. 동그리살. 음. 여기 살 완전 촉촉해요. 옛날에 이 만두도 이 모양 아니었던 거 아시나요? 한 번 올 때 다섯 개씩 오잖아요. 그 만두 다섯 개가 이렇게 따라라락 붙어 있어서 왔었는데. 반질반질하네. 아, 근데 치킨 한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인 게 치즈랑 당면이랑 완전 뭉쳤어요. 저도 사실 날개를 숨기고 있어요.
이 뭔 개소리야!
배부르다. 더 먹고 싶은데 배불러. 마지막. 아! 남은 건 두고두고 잘 먹도록 할게요. 나는 먹고 다음에 다시 데펴 먹을 때가 더 맛있어. 응. 떡볶이도 그렇고 치킨도. 와, 진짜 배불러요. 확실히 안 먹다가 먹으니까 더 안 먹히는 것 같아. 지금 너무 배부르니까 키위 먹을 거예요. 아니, 키위는 자연 소화제예요, 소화제.